나 진짜 요리하면서 이렇게 많이 실패한 적 없었단다. 수많은 실패 끝에 성공한 전자레인지 나폴리탄 파스타 시작! 먼저 파스타를 물에 열 시간 이상 불려줘. 열 시간 뒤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한 그릇에 파스타, 면수,
아니, 저건 면수가 아니라 파스타 불린 물이잖아.
소세지, 베이컨, 양파, 마늘, 스위트콘을 넣은 다음 토마토 케찹,
아니, 불린 파스타에 케첩까지. 이태리 사람들 뒤집어지겠는데요.
스리라차 소스, 굴소스로 양념을 해줄 거야. 이제 전체적으로 양념을 섞어준 다음, 아 맞다, 후추와 소금을 빼먹었네.
님들아, 소금은 맛소금으로 뿌리시면 더 맛있는 거 아시죠?
전자레인지에 넣고 오 분을 돌려줘.
전자레인지 없으면요?
팬에 넣고 약불로 끓이면 된단다. 오 분 뒤 한번 섞어준 다음 다시 전자레인지에 넣고 오 분을 더 돌려줄 거야. 마지막으로 버터 한 조각 넣고 잘 섞어주면 나폴리탄 파스타 끝!
님들아, 신기하게 불린 파스타가 오히려 더 맛있더라고요.
파스타를 물에 불리면 생면 파스타 맛이 난단다. 뚝딱!